미영 씨, 연락 주실 줄 알았어요. 코르티솔 관리는 결국 내 시간 확보 싸움이죠. 외부 스트레스 요인을 관리해야만 내부의 자율신경계가 쉴 수 있어요.
맞아요. 10분 명상도 사치처럼 느껴져요. 아이와 남편이 저를 끊임없이 필요로 하거든요.
미영 씨만의 에너지 경계선을 세우셔야 해요. 하지만 40대 여성에게는 혼자 힘으로 벽을 세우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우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동맹을 맺는 거예요. 특히 남편분의 이해가 필수적이에요. 남편에게 미영 씨의 상태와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전달해야 해요.
남편이요? 저희 남편은 그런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지 않을 거예요. 요즘 힘들다 정도의 말만 하겠죠.
힘들다가 아니라 과학적 사실을 전달해야 합니다. 당신의 아내의 호르몬 균형이 무너져서 집안 전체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요. 구체적인 시간을 요구하세요. 예를 들어 매일 저녁 8시부터 9시까지 방해받지 않는 경계 시간을 달라고요.
여보, 잠시 할 이야기가 있어. 내 몸 상태가 지금 심각한 위기 상황이야.
아, 갱년기 말이지. 그냥 좀 쉬면 되지 않나? 다들 겪는 거잖아. 요즘 잠은 잘 자?
단순한 문제가 아니야. 내 코르티솔 수치가 너무 높아서 나만의 비상구가 필요해. 매일 저녁 8시부터 9시까지 딱 1시간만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한 시간? 지금 내가 퇴근하고 숨 돌릴 틈도 없는데. 그리고 애들 숙제는 누가 봐? 당신이 예민하게 굴어서 그렇지 나도 회사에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알아? 갱년기를 핑계로 이기적으로 굴지 마.
내가 이기적이라고? 이 스트레스가 내 건강을 무너뜨리고 있는데? 나를 위한 최소한의 시간조차 거부당하다니.
미영은 깊은 좌절감을 느꼈다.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기 위해 외부 환경을 통제하려 했지만 가장 가까운 동맹인 남편조차도 그녀의 요청을 이기적인 핑계로 치부했다. 그녀는 직감했다. 요구만으로는 환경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멘토님, 직접적인 요구는 실패했어요. 돌아온 건 비난뿐이었어요. 제가 너무 순진했어요.
예상했습니다. 남성들은 감정적인 호소보다 데이터와 보상에 반응해요. 다음 단계는 코르티솔 공포지도를 그려서 그가 스스로 움직이게 만드는 겁니다. 내일 우리의 비밀 작전을 시작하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